맞죠? 예. 어, 사실 이스라엘의 책임은 장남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절 삼 장의 내용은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죄악에 대해서 참 너희 진짜 이럴 수 있느냐 어떻게 나한테 뭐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부분이세요. 그러니까 부분입니다. 이스라엘의 자손들아, 하나님께서 너희에 대해 이르시기를 이 말씀을 들어라. 이제 말씀을 이제 시작하는 것이죠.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clears throat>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해 이르시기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때 이스라엘이 가장 큰 무리였고 그 안에 조금의 잡족이 섞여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말이 모든 민족이지 이집트에서 구원받은 민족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다른 민족은 뭐 있으나 마나 할 정도로 아주 작은 무리였고, 예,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받은 구원을 기억해봐라 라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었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땅의 그 어떤 민족도 이러한 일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뭐 팔일오에 광복을 했지만 그것을 우리가 뭐 이집트 구원처럼 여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지만 실상 그건 아닌 거죠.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이스라엘 외에는 이런 구원을 겪은 이가 없다. 즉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특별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르잖아요. 예, 다른 자손들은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누구만 알았다고요? 너희만을 알았다. 여기서 너희만 알고 있다는 다른 족속은 모르고 너희만 안다는 의미가 아니고 너희만 특별히 내가 더 신경 쓰고 있고 다른 민족에게 그냥 일반적인 은총을 베푼다면 너희에게는 특별히 더 많은 은총을 베풀고 있는, 그렇게 너와 나는 아는 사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다른 교회 집사님 많고 권사님 많지만 우리 교회 집사님 아는 것과 다른 교회 권사님 아는 거는 이거 완전 다른 문제잖아요. 딱 이제 그렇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므로라고 나와 있지만 그런데 그러니까 그러므로 책임이 더 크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책임이 더 크다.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내가 특별히 너희만 더 신경 쓰고 더 챙겨주고 했는데 그런 큰 특권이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더 큰 책임을 묻겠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뜻입니다. 뜻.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특별한 존재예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존재. 하지만 그 특별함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면책을 얻는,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는 그러한 특권이 주어진 건 아니다. 죄에 대해서 보응받게, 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믿게 되는 그러한 특별한 은총을 받고 있지만 그 은총이 우리가 끊임없이 짓는 죄에 대한 특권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믿는데 계속 죄를 짓는다? 예, 그것은 안 믿는 거죠. 사실은 실상은 특권 될 수 없다. 주님을 뭐 경험한 일이 특권은 될 수 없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다른 성경을 보면, 특별히 신명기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점점점이 있는데 너희가 잘나서 많아서 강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라는 거죠. 수요도 없고 연약한 그러한 민족이었지만 내가 아브라함과 약속한 그 약속 때문에 너희를 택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꼭 기억해라. 뭘 기억합니까? 나는 신실한 하나님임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 신실하심이란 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계명을 지키면 복주고 계명을 어기면 심판을 받는 거. 하나님은 이걸 꼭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누구도 상관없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이스라엘이든 이방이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순종하는 자는 복받고 그렇지 않은 자는 저주를 받는다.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이니까 그런즉 네가 택함을 받았을지라도 너, 너는 내가 명령하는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된다. 즉 택함에 대한 책임을 더 부여해 주신 것이죠. 다른 민족은 나를 모르고 불순종하지만 너희는 나를 알고도 불순종하는 거기에 대해서는 더 큰 책임이 있을 수 있어, 있어 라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한다. 그러면 뭐 특별 찬양들을 조직해서 국가적으로 맨날 찬양만 하고 있어야 되느냐? 그런 찬송이 아니죠. 예, 어떻게 찬송합니까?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다른 민족으로 하여금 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의 민족은 특별하구나. 나도 그 속에 들어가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도록 하는 찬송을 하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 다닐 때 저도 그랬지만 제일 멋져 보이는 게 누굽니까?
제일 멋져, 교회 가서 딱 앉아 제일 멋져 보이는 거 성가대잖아요. 예. 그리고 또 청년들이 제일 사모하는 직분 혹시 뭔지 아십니까? 예, 찬양대잖아요. 예. 그런 모습이 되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그리고 예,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땅에 베푸신 일을 어떻게 만민 중에 알게 합니까? 예, 순종을 통해서 알게 하시는 것이죠. 예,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순종을 통해서 복받고 알리게 하고, 불순종하면 저주받음을 또 보여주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순종을 통한 복입니다. 아, 이러한 택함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은 특별히 약하고 연약한 너희를 택한 이유는 다 하나님의 찬송, 하나님의 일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도 너희가 내, 너희를 찬송하게 하려 한다. 너희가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한다 하면서 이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을 때 선지자들을 많이 보내셨어요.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이스라엘을 향해서 말씀할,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전할수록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 분향하였다. 말을 하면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점점 멀어진다는 것이죠. 마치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처럼 잔소리 하면 할수록 아이들이 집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laughs> 경고하면 갈수록 엄마, 엄마 아빠는 경고하세요. 저희는 집에 안 들어갑니다. 뭐 이런 거죠. 친구들과 더 많이 어울리고 세상에 더 어울리는, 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더 화가 나기도 하고 뭐 그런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책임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아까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점점 멀어지지 않았습니까? 뜻과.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내가 너희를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유, 내, 너희가 얼마나 지금 죄악 가운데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건데, 두 사람이 뜻이 같이 하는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친구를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간에 처음에는 그 뜻을 모르니까 그냥 만나게 돼요. 그런데 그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계속 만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점점 안 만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뜻. 그 통하는 바가 다른 것이죠. 같거나 다름이 있는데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뜻이 달라, 달랐다는 거예요. 달랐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싶은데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싶지 않구나. 그러니 어떻게 함께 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궁극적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 아닙니까? 예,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시는데 하나님 백성이 될 생각이 없으니 함께 할 수 없는 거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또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사자는 이 잡기 전까지는 조용히 가죠. 탁 잡으면 소리를 낸다고 합니다. 무슨 의미냐면 내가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목소리를 우렁차게 지르는 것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너희가 잘했는데 화가 나서 내가 지르겠느냐? 너희의 죄악이 확실히 나한테 걸렸기 때문에, 내가 확실히 그 죄악을 붙잡았기 때문에 예, 내가 부르짖는 거다. 사자가 부르짖는 같이 나도 부르짖는 거다 라는 것이지요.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냐. 똑같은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확실하다는 거예요. 내가 이유 없이 이렇게 너희에게 심판, 사자와 같은 일을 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즉 너희가 죄가 있기 때문에 잡힌 거다. 새가 덫을 건드렸기 때문에 덫이 탁 반응한 거지 아무 이유 없이 덫이 반응하는 거 아니지 않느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난 거다. 예, 너희에게 임한, 뭐, 제, 임할 재앙은 다 너희 죄, 죄 때문, 죄 때문에 그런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참새를 잡든지 뭐 토끼를 잡든지 덫을 놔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다들 도시에서 사셨나 봐요. 예. 예, 저는 이제 이모님이 시골에 계셔서 한 번씩 토끼 잡아오신 거, 노루 잡아온 걸 보는데 항상 이 발에, 그들의 발에 이렇게 탁 이게 채워져 있습니다. 도망갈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그런 덫을 건들면 잡는 거거든요. 그냥 튀지 않거든요. 너의 죄로 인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어, 지금이야 나팔이 그냥 음악회나 가서 보는 거지만 예, 군대의 나팔은 전혀 다른 것이죠. 예. 어, 옛날 군대 나팔은 적이 오고 있음을 알리는, 그래서 속히 대피하거나 도망가거나 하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즉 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 그거 신호를 주는 거다. 너희에게 피할 혹은 돌아올, 회개할 그러한 신호를 주는 건데 어찌 너희는 아무 반응이 없느냐. 나팔이 불면 백성들이 당연히 두려워해서 도망가는 게 정상인데 어, 너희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뭐 이, 이해 안 되는 듯한 말씀이기도 하면서도 반대로 선지자를 통해 내가 말하는 것은 경고다, 경고. 속히 돌아오든, 속히 돌아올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으며, 즉 재앙을 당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어떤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 거다, 징계하신 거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연한 재앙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당할 혹 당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은 다 죄로 인한 것임을 기억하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많은 비밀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 특별히 여기서는 재앙에 관련된 일들, 그 재앙 혹 이런 일들이 선지자들에게는 보이지 않고는 행하지 않는다. 즉 하나님께서 반드시 먼저 돌이킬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경고는 곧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고, 심판 사이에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북쪽 이스라엘에게 이 선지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글을 남긴, 선지서를 남긴 선지자의 첫 번째가 아모스입니다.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선지자들이 많이 있지만 첫 번째로 편지를 남긴 건 아모스예요. 그럼 그 전에 선지자는 편지 안 남겼죠. 글을 남기진 않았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엘리야, 아합 때부터 엘리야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엘리사, 엘리야 이후에 엘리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항상 엘리야, 엘리사를 통해 은혜도 베푸셨지만 경고도 하셨거든요. 그런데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너희에게 하나님의 뜻을 증거했지만 예, 너희는 어떻게 했다? 예, 무시했다는 거죠. 무시했다는 거죠. 이미 경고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지만 예, 돌이키지 않으셨고요. 사자가 부르짖은 즉, 이제 사자가 부르짖는 일이 있다는 것이죠. 누가 두려워하지 않겠으며. 우리가 사자는 이제 두려워하지 않죠. 만날 일이 없으니까. 사파리, 저기 에버랜드 가면 이제 사파리 버스 타고 투어를 합니다. 그러면 낮에 가면 사자가 전혀 무섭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야행성입니다. 낮에 보는 건 사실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에버랜드 가시면 사파리는 언제 들어가야 되냐면 마지막 열차, 동절기의 마지막 열차. 그럼 얘가 돌아다닙니다. 해가 지면 돌아다닙니다. 예, 돌아다닙니다. 은근히 무서워요. 예, 은근히 여, 사자 여러 마리가 이 무리 생활을 하기 때문에 돌아다니거든요. 은근히 무서워요. 가만히 있는 애들인데도 무섭습니다. 그런데 부르짖는 사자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런데
똑같죠. 하나님이 사자의 포효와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않을 수 있느냐. 난 두려워서라도 하나님 말씀 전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모든 예언들은 하나님의 그 포효와 같다는 거죠. 사자의 포효와 같은 하나님 말씀이고
선포된 건데 어찌 너희는 두려워하지 않느냐. 예, 하나님 말씀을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지금 죄에 대해서 아주 여러 가지 모습으로, 그렇죠? 사자, 그리고 처음에 뭡니까? 나팔 소리, 그 전에는 또 다른 여러 가지 덫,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죄악의 확실성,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가 그냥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냥 버럭 그냥 그 갑자기 화내는 사람처럼 그런 화가 아니고 이미 수없이 경고했던 그 이야기에 대한 죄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얼마나 또 추잡스럽냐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부르십니까? 아스돗의 궁궐들, 이게 이제 블레셋입니다. 블레셋. 그리고 그다음에 애굽 땅의 궁궐들, 이집트죠. 그 사람, 그 나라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좀 와라. 너희가 와서 사마리아 산들, 이스라엘의 수도거든요. 이스라엘의 궁궐입니다. 너희 좀 와라. 블레셋과 이집트가 당시 이제 우상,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이잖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데 그 두 나라를 불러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얘 꼴 좀 봐라. 얘 꼴 좀 봐라. 우리, 우리 집 애가 너무 막 잘못을 많이 했어요. 그럼 우리 한 번씩입니다. 야, 네 친구 데리고 와. 너처럼 하는 애가 있나 없나 좀 보게 해. 이렇게 이제 비교하잖아요. 네 방 꼴 좀 봐라. 너 친구들 방 가봤니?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얘기하, 비교하지 않습니까? 더한 놈 부르시는 거예요. 더하다고 생각했던 놈들을 부르는 겁니다. 블레셋과 이집트, 너희보다 더하다 생각하지. 너희가 걔네들이 와서 너희 볼 거야. 이스라엘 산들에 모여서 좀 봐라. 얼마나 이스라엘이 어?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얼마나 추잡스럽게 죄를 행하고 있는지 좀 봐야 되겠다. 예. 이스라엘 죄악의 목격자로 더한 놈들을 부르신 겁니다. 예. 그리고 그들이, 그들이 보는 눈이에요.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좀 봐라. 블레셋과 이집트가 딱 보고, 야, 이런 놈들이 없어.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면 이 두 나라한테 봤지, 이런 놈들이 없다니까 내가 심판할 수밖에 없겠지. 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 궁궐에서 다른 나라 찾아가서 공격해서 전쟁에서 포악과 겁탈이 아니고 자기 궁궐에서 자기 민족을 대상으로 세상에 이러고 있다 하면서 이방 나라에게 창피한 꼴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는 거죠. 얼마나 하나님 답답하고 화가 났으면 자기의, 자기의 수치 아닙니까? 하나님의 수치잖아요. 이스라엘의 죄악이. 그런데 그걸 보여, 좀 보여줘야 되겠다. 이 정도로 이스라엘은 지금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잘 나가고 있잖아요. 아모스 시대 이스라엘은요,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군사적으로 강력하고 땅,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는 그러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좋은 나라입니까? 안 좋은 나라죠. 안 좋은 나라.
그러므로 어떻게 이제 심판을 하겠느냐? 이제 일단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게 하겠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나눌 때 아주 가득 실은 수레가 이스라엘을 꽉 눌러가지고 그냥 못 벗어나게끔 그냥 이렇게 하겠다 하셨는데, 그 의미로서 이제 사면에 저 대적을 가득하게 하겠다 이렇게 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사면은 다 대적이죠. 싹 다 대적입니다. 뭐 늘 사실 원래 모든 나라의 사면은 다 대적이에요. 잘 지내면 친, 친구지만 못 지내면 다 대적이고, 이 대적, 이게 아무것 이게 진짜 대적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면 이 나라들을 싹 다 앗수르가 먹어버립니다. 앗수르가 그냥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그런 일도 일어납니다. 싹 다 대적이 되게 하겠다라는 것이지요. 한 번씩 동맹도 맺었지만 이제 동맹조차 맺을 수 없는 그런 관계로 되어서 이제 늘 불안하게 살게 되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 힘을 쇠하게 하겠다. 이 이스라엘이 지금 북쪽 이스라엘이 믿고 있는 게 있죠. 자신들의 군대, 자신들의 돈, 이런 거, 물질 이런 거 믿고 있는 거죠. 군사, 경제. 이걸 기반으로 지금 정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를 다 약탈하겠다. 즉 이제 믿고 있는 바들. 이게 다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믿고 있는 바예요. 하나님 믿는 게 아니고 이거 믿고 있는 거죠. 이거 믿고 있는데 이거 다 쇠약하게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심판을 일어나게 되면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낸 것 같이. 그러니까 목자 사자가 와서 자기 이제 양을 하나 잡아 먹었습니다. 목자가 막 쫓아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자가 막 도망가다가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퇴했는데 뭐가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laughs> 두 다리, 다리 달랑 두 개, 혹은 귀 한 조각 이렇게 뱉고 도망갔다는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 남는 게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심판하겠다. 심각하죠. 아주 심각하죠. 남는 게 없는 거. 두 다리 두 개 얻어서 뭐 합니까? 귀 한 조각 있으면 뭐 합니까? 양이 아니잖아 이미. 예. 그리고 그렇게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을 거다. 어? 구원 받는다는 얘기입니까? 근데 사마리아 침상 모서리, 그러니까 전쟁이 심판이 일어나면 그 침상 모서리에 숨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 그 침상 밑에 숨는 자들이 숨, 숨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곳이 궁궐인데 어떻게 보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건져냄을 받는가? 근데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와 같이 건져냄을 받을 거다. 카페에 두 다리와 귓조각처럼 건져냄 받을 거다. 즉 아주 이스라엘의 극소수만 살아남을 거야. 다 죽을 거야. 다 잡혀갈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심판에 대해, 심판이 어찌 이루어질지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만 아니면 돼 라고 뭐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저 소수에 내가 들어갈 거야 이런 믿음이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예, 의미가 없는 거죠 사실상. 그래서 예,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말씀이다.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그럼 이제 아직 기회가 뭔가 좀 있는 느낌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심판할 거다. 너희의 죄는 확실하고 이렇게 큰 죄악이 있고 이렇게 심판할 거야 라는 것을 이제 전하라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그러면 기회가 아직 남은 것인가? 안 남은 것인가? 어떻게 기회가 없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약에 근데 기회가 없다 그러면 더 막 살아야 되나요? 맞죠. 기회는 항상 있다는 거죠. 예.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그래 그럼 끝인데 뭐 막 살아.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진짜 끝장나는 거죠. 마지막처럼 말씀하셔도 언제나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 말씀 아니, 아니겠습니까? 예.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그 보응하는 날, 심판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을 벌하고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서 땅에 떨어뜨리겠다. 베델의 제단은 이제 금송아지 우상입니다. 이 제단, 제물을 올리는 제단에는 이제 불을 태워서 이렇게 하늘로 올리는 그러한 제단인데 피를 뿌리거나 이 제단에는 반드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뿔 형상을 만들어요. 뿔 형상을 이렇게 네 개를 만들든 여러 개를 만들든 만듭니다. 이 뿔이 능력, 권세, 힘을 상징하거든요. 근데 그 뿔을 꺾어버리겠다는 거예요. 내가 드리는 이 제물을 받는 주인의 권세와 힘을 상징하는데 꺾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는 종교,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 우상에 대해서 혹은 다른 우상에 대한 것들을 다 제어버리겠다. 믿고 있는 것들을 제어버리겠다. 그리고 겨울궁과 여름궁. 혹시 겨울 별장 있으신 분? 아, 겨울에는 목사님 저는 겨울에는 교회 못 와요. 왜요? 아 저는 겨울에 저 평창에서 지낼 거예요. 왜요? 아 제가 겨울 별장에 있는데 스키 좀 타고 오려고요. 아 저는 여름에 목사님 교회 또 못 와요. 왜요? 아 동남아에서 좀 한 달 살게 하려고 오려고요. 거기 제 예전에 우리 남편이 사놓은 집이 하나 있거든요. 혹시 이런 거 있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 사람들이 풍요롭게 있는지 겨울궁이 있고 여름궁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상아궁 이제 따로 코끼리 상아를 가지고 따로 또 궁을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완전히 뭐, 예, 그 뭡니까? 예전에 제가 인도의 그 가장 큰 부자 집이 이렇게 몇 층인데 그 안에 영화관, 뭐 골프장 뭐 다 들어있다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일하는 뭐 직원이 뭐 천 명? 예. 근데 식구는 다섯 식구. 근데 그 집주인이 하는 말, 집이 좁대요. 예. 이거잖아요. 이런 거잖아요. <laughs> 예.
근데 그거 다 어떻게 하겠다? 무너지리라. 그러니까 자기들이 믿고 있는 종교, 자기들이 의지하고 있는 그런 부와 권세, 이거 다 파괴해 버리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특별한 나라였기 때문에 더 심각한 재난을 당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만 알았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그래서 더 더 큰 책임을 묻겠다 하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자유롭지 않은 말씀입니다. 아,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지. 나는 뭐 잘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심, 안심이 될 수 있겠지만 하나님 보시는 나의 모습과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은 다를 수 있죠. 우리가 나중에 아모스, 아모스를 더 나누게 보면 이스라엘은요, 전혀 자신들이 하나님께 죄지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제사 드렸거든요. 열심히 십일조 바치고 절기 지켰거든요. 비록 금송아지도 섬겼다고 하지만 그들이 섬기고 있는 금송아지를 자신들은 하나님이라 여겼거든요. 우리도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어, 저 희한한 놈들이네. 나, 내가 아닌데 걔는 이러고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선택과 책임이 있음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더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